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낙동강 화명 적석용왕제 여러 선대에 찾아 감사드립니다. 오늘 볼거리, 먹을거리 많이 준비해서 이렇게 우리 자자님들의 축제 한마당으로서 오늘 하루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너무 떨려가지고요. 가슴이, 심장이 너무나 콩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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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아, 언니가 계속 놀아야 되는데 할아버지. 아, 애기 선녀가 와야 이거 콩닥콩닥 하는 게 그만할 것 같아서요. 아, 네, 우리 애기 선녀가 와서요. 아, 오늘 왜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? 진짜요? 예뻐요. 날이 너무 좋지요, 여러분. 오늘은 화명, 적성, 용당, 용왕제 하는 큰 자치하는 날이거든요. 맞지요? 큰, 큰 자치하는데, 어, 어, 이거 배워서 외웠는데, 민족, 종교, 경천, 신명회,
잘한다.
청장년회,
잘한다. 지구
여성회. 여기 다 선생님 전국의 팔도명산에서 다 왔잖아요.
최고다.
팔도명산의 할아버지도 할머니, 저기 하늘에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뜨거워 뜨거워하는 해. 이따가 아직 달, 우리 달님은 안 떴는데요. 이따가 달 할아버지도 오거든요. 그래서 이덜정진. 나 잘하죠?
여기는 어디? 부산. 그러면 오늘은 무슨 날? 부산 시민을 위한 날. 좋은 거, 기쁜 거, 이따만한 복, 그리고 엄마 아빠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딸랑딸랑 돈, 반짝반짝 빛나는 거 돈, 그거랑 어, 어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빌면은 소원이 있잖아요. 그러면 소원도 성취해야 되잖아요. 여기 엄마야 아빠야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야들도 다 순, 소원이 있어요 없어요? 소원 있어요? 많아요? 어, 많으면 내가 그거 다 못 들어주고 우리가 들어줄 수 있는 거는 집에 애기들이 있잖아요. 애기들 건강하게 해주는 거. 어, 공부는 아주 잘하게 하면 다 공부만 잘하니까 안 돼요. 어, 머리가 좋고 똑똑한 놈은 공부 잘하게 해주고, 그리고 나처럼 놀기 좋아하고 나처럼 이렇게 신나게 춤 잘 추고 노래 잘 부르면은 어? 가수 되게 해주고 티비 나오게 해주고. 어, 잠깐만요. 근데요, 어, 저기 언니야 오빠야가요, 어, 시집장가 안 가서 속상한 할머니 할아버지 있어요? 없어요? 다, 다, 다 사랑 많이 해요? 남자 여자 사랑 다 많이 많이 해요? 내가 보니까요, 어, 어, 저거 이거 없는 사람 있거든요? 안 나오네? 창피한가 봐요. 어, 어, 그쵸. 그러면 우리 언니가 와야 되는데, 어, 언니 오다고 있다는 얘기하고, 어, 할머니 아들이 장가 아들 안 가요? 여자는 만났는데? 왜 그러지? 여자는 만났어요. 근데 장가들 안 가려고 그래요. 속이, 속이, 속이 시커매요, 여기? 할머니? 한매수. 그러니까 여기 할머니 속이 타서 새카매지려고 그러니까 새카매지면 큰일 나지. 새카매지면 큰일 나니까 여기 할머니는 내가 손, 손 들으세요 하니까 왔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 여자 만나서 어, 원래 꼴래 이거 하려면 빨간색 파란색 다 있어야 되잖아요. 이거 달콤달콤하게 달콤달콤하게 먹으라고 해주세요. 달콤새콤하게 먹고 나면은 어, 우리 언니가 가서 여기 촉 찌르고 여기 꽃집 해가지고 어, 장가 가고 싶게 내가 만들어줄게요. 그러면은 약속을 해야 되니까 약속합시다 우리. 안녕하세요.
좋다.
나 뭐 잘한 것 같아요. 그치요? 나 잘 뭐 잘한 것 같지요? 나 잘했지요? 아?
애기씨 최고.
<laughs> 그러면은 이제는 어 근데요, 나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는데 왜 여기 엄마야 아빠야 할머니 할아버지 다 왜 말을 아무도 안 하고 안 노들지요? 그리고 우리 언니 오라 그래서 계속 예쁜 척하고 계속 이렇게 척척해야 돼요? 이거 선물 받고 싶은 사람이 없어요? 이거 돈, 돈 없어도 되니까 복 받고 싶으면 오세요. 그리고 밥 식사 하셨어요? 진지 잡수셨어요? 그러면 이제 낮이 햇빛이 강해서 뜨거우니까 이제 어른들 당 떨어질 시간 됐어요. 그러니까 당 떨어지면은 어, 어, 이렇게 어지를 하니까 빨리 오세요. 오셔야지 나도 여기서 춤추고 놀고 노래도 하지. 내 노래 안 듣고 싶어요?
자, 나오셔서 사탕도 받아가시고 땅 떨어지신 분들 빨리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
어.
자, 사탕 한 주먹씩 드렸어요. 한 주먹씩.
감사합니다.
어서 좋다.
감사합니다.
자, 사탕을 나눠드립니다. 사탕. 자, 우리 애기씨께서 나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사탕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
거기 오신 분들 다 돈 줄 건데.
자, 다 나오셔서 사탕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얼쑤 좋다.
어, 안녕. 내 친구 왔어요. 친구야 왔어요.
자, 치, 친구야 왔다.
친구야. 친구야.
친구, 친구야 돌아봐. <laughs>
안녕. 예쁜 친구다. 그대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 모든 분들의 가정에 다 모두가 안까태평하게 제가 오늘 신령님 전에 열심히 빌어드리고 오늘 이렇게 너무나도 뜻깊은 이 큰 잔치에서 우리 선녀가 조금 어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노래 한 곡조를 어떻게 어제 좀 이렇게 연인 연인을 위한 미운 사람을 위한 노래를 좀 한 곡 좀 해볼게요.
헤일 수 없는 수많은 밤을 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.
얼씨구 좋다.
동백 아가씨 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소.
좋다. 자, 박수 가자.
죽도록 사랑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.
하면서 얼쑤.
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세월은 자꾸 변해만 가는데 잊으려고 애를 써도 못 잊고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남자 여자 남자의 목속이 미워요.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. 부산 시민 여러분들, 오늘 이곳 화명 적성 용당 용궁제 용왕제에 이렇게 큰 잔치 벌려서 우리 하늘도 감동을 하시고 어, 일월 천지신명께서도 다 감동을 하시고 여기 오신 다 우리 각성바지 육성바지 기자님들 전안의 신령님들 다 회합수 받아서 오늘 이곳에서 남은 순서 쭉 지켜보시면서 마음에 하나씩 하나씩 소원이 있으시면 그 소원 가득 담아서 열심히 열심히 빌어보세요. 그러면 반드시 제가 약속드릴게요. 하나는 이뤄지게 해드릴게요. 근데 로또 일 등 이런 건 안 돼요. 로또 삼 등 정도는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
오늘 하루 즐거웠습니까? 많은 볼거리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흡족했는가 모르겠습니다. 경천신명회 청장년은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제자님께 믿음과 신용을 주는 협회로 이끌고 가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낙동강 용왕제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